And how is your day going? Sleep and practice.
And I go bathroom. 외국에서 살다 보니까 영어가 늘. 아, 근데 내, 나는 내 문장이 맞는 문장인지 몰라. 그냥 일단 얘기하고 보는 거지. 생존을 위해서 자동 터득하신 건가요? 아니, 내가 미국 갔었을 때 인종차별 한번 한번 당했었단 말이야. 그 코로나 시국 때문에. 그 밖에서 마스크 쓰고 다니니까 외국인 한 명이 그 약간 비꼬듯이 너 마스크 멋지다 약간 그렇게 얘기하더라고요. 그거를 이해를 하기 위해서 내가 영어 공부를 했지. 아, 제가 저런 의미로 얘기를 한 거구나 라고. 그것 때문에 약간 좀 했죠. 아, 사이퍼 해야지.
어림없지?
아! 늦었다. 나는 레이나만큼 재밌는 캐릭터가 없는 것 같아. 그냥 혼자 다 패고 다닐 수 있는.
소재 가요.
가자. 어, 에? 와, 이거 맞냐?
레이나 처치.
오호! 저거 그냥 예샷 맞은 것 같은데. 아, 근데 존나 빠른데? 반응 속도. 저렇게 다 잡으면은 인정인데. 아이고야. 오호! 오호! 어어. 메인만 보면 될 듯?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왔다. 다 왔다. 아이고야.
어?
사이퍼 니까 못한다고? 뉴비. 그 저 뉴비가 그 새로운 그거 아니야?
B에서 적 발견. 감시 설치.
아니 오십 존
경계보 전개. 눈을 가려주지.
아니 이거 오십 너무 아픈데? 진짜?
시야를 훔치겠어.
아!
소재 가요.
어 씨발. 어 놀래라.
시야를 훔쳐주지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재장전 중.
정말 한심하네.
됐어! 한 건 했다, 한 건.
저리 비켜! 아, 잘 안 보일 거다.
아니 개 아프네. 도망간 척 해야지. 응, 반가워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무결점 플레이.
잉.
실망이야.
뚫었어. 들어와. 들어와서 빨리 설해. 아하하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야!
엉.
나이스.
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
내려.
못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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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못 맞췄지로.
오씨, 놀래라.
시야를 훔치겠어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야, 해체! 봐줘. 나이스.
폭탄 받아라! 설치.
큰일 났다. 야, 난 죽기 싫어. 네가 가서 죽어라.
뭐요?
아, 자기야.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자, 자기야, 나 갈게.
잘 안 보일 거다. 시야를 훔치겠어. 이쪽이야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자기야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자기야.
삼십 초 남았습니다.
자기야, A에 떨어졌대. 그렇지! 이걸 어떻게 이겼냐. 신기방기. 됐어, 여러분. 드디어 저의 차례를 보여줄 때가 온 것 같아요. 시발.
엉.
야, 이 개새끼들아!
떨어졌습니다. 한 명 남았습니다.
나한테만 그래. 잡아줘. 잡아줘.
확인했어.
그렇지.
훌륭해.
이번 판에 끝낸다. 나 mid 가서 한 마리 잡고, 그 다음에 mid 하나 더 나오는 거 눈깔 딱 던지고 눈깔 낚시한 다음에 살짝 늦은 타이밍 딱 나가가지고 잡고 완벽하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폭탄 받아라!
내일 하네요.
이게 내 세상을 떨어라. 스파이크 설치.
가야 돼.
절묘했어. 여기야.
아, 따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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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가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자기야, 나 두 발. 오, 이겼당.
수비팀 승리.
어, 이걸 이겼네요 또. 어떻게 잘.